자, 이번에 만나볼 선수는 유에프씨 싱가폴 대망의 main eventer들입니다. 바로 타렉 사피딘 그리고 대한민국의 임현규 선수가 기다리고 있습니다. 임현규 선수는 이미 자신의 컬러, 한국 팬들에게는 완전히 각인됐고 미국 팬들, 전 세계 유에프씨 팬들에게도 그 강력한 knee kick과 타격 능력으로 많은 사랑을 지금 현재 받고 있는 상황인데, 아, 임현규 선수 이번에는 어떤 걸 준비하게 될지도 굉장히 많은 팬들이 또 기대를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어떤 걸 보여줄 수 있을까요, 이번 대회에서요?
결국은 이번 경기도 타격전을 갖다가 준비해야겠죠. 근데 그 타격전이 만만치가 않다는 거죠.
음, 네,
예, 사피딘 선수 같은 경우는 또 뭐 switch hitter로 오른쪽 왼쪽 자세를 다 잡아가면서 상대를 갖다가 공략하는 선수이고, 그다음에 그런 어떤 컨비네이션이랑 연결 기술도 굉장히 좋은 선수입니다.
그렇죠. 음.
그리고 그 선수 자세히 분석해 보면은 아, 이 타격가 선수가 어떻게 그라운드 움직임도 이렇게 좋을 수가 있나. 그리고 레슬링 스위치 같은 경우는 웬만한 A급 레슬러들도 잘 다운시키지 못하는 그런 레슬링 실력도 가지고 있고, 그 다음에 본인이 어, 오펜스적인 레슬링도 굉장히 좋습니다. 음. 타이밍 봐가지고 아, 타격전에서 이게 좀 안 풀어진다 했을 땐 그 라운드별로 자기가 작전을 짜서 태클을 들어가서 오히려 이 레슬링을 갖다가 잘 활용할 수 있는 아주 전천후 선수라고 볼 수 있겠죠.
네, 타렉 사피딘의 그 강함이라는 것은 이미 많은 팬들도 알고 있고 스트라이크포스에서 이미 증명이 된 바가 있습니다. 챔피언 벨트를 둘렀던 선수였고 유에프씨로 넘어와서도 지금 현재 top 텐의 그 위용을 보여주고 있는데, 따라서 이번 경기가 굉장히 임현규 선수에게 중요할 수밖에 없습니다. top 텐 선수와의 경기를 통해서 임현규 선수가 승리를 따내게 되면은 단번에 top 텐으로 들어갈 수 있는 그 정말 치열한 아, 유에프씨 웰터급 내에서의 top 텐에 진입이 가능한 그런 경기거든요.
그렇습니다.
그럼 이 경기 양상에 대해서 저희가 주목 안 할 수가 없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어떤 흐름이 있을 수 있을까요?
우선은 그 사피딘 선수는 오른쪽 자세를 갖고 나올 겁니다, 아마. 음. switch hitter니까. 그래가지고 상대가 이제 임현규 선수는 왼쪽 자세고, 근데 그 왼 자세를 갖다가 사피딘 선수가 먹어 들어간다면 outside low kick으로 상대를 공략하고, 그다음에 어떤 펀치의 반응에 따라서 또 inside low kick 공략할 겁니다.
네.
하지만은 같이 이 자세를 갖다가 안 먹여준다면은 아마 사피딘 선수는 로우 킥 차면서 아마 스위치를 할 겁니다.
음.
아, 같은 임현규랑 왼 자세를 잡아줄 거예요.
네.
그 스위치할 때 그 틈을 임현규 선수가 노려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음.
그때 아마 좀 빈틈이 나가지고 스위치할 때 two, 훅, two로 들어가는 어떤 타격을 준비하면 괜찮을 것 같습니다. 이유인 즉슨 two 들어갈 때 사피딘 선수 같은 가드를 딱 관자놀이 하더라고요, 보니까. 그러니까 이 밑에가 비었다는 거죠.
네네.
그래서 어퍼로 컨비네이션 들어가서 다시 그게 또 빠졌을 땐 two 들어가고, 그 다음에 상대가 공격에 올 때 위빙 한번 해주면서 양훅으로 이렇게 컨비네이션식으로 공격을 하면은 아마 좀 상대를 갖다가 많이 데미지를 주지 않을까 생각을 합니다.
음.
그리고 케이지에 딱 들어갔을 때는 사피 선수를 갖다가 하단 태클로 상대를 몰아붙이려면은 힘듭니다.
네.
의외로 하단 태클 스위치가 굉장히 좋습니다. 그래서 어, 맞클린치로 자꾸 하는데 이번에는 그냥 맞잡기로 하지 말고 임현규 선수가 상대를 잡아야 됩니다. 클린치로.
네.
클린치로 잡으면은 사피딘 선수는 분명히 같이 맞클린치를 할 겁니다.
음.
그럴 때 덧걸이나 안다리로 넘기는 기술을 사용하는 게 굉장히 좋고, 만약에 클린치를 상황에서 임현규 선수가 맞클린치 잡았을 때 사피딘 선수가 안 잡고 뒤로 뺀다 할 때 상대의 목을 끌어가지고 앞목 잡고 상대를 갖다가 공략할 때 어, 만약에 안 끌려오고 그러면 상대가 일어날 수 있습니다.
음. 네.
그때 knee kick이나 양훅 같은 경우를 노리는 어떤 찬스를 보면은 굉장히 좋지 않을까 이렇게 생각을 합니다.
일단 처음 시작 자체는 그 무에타이를 기반으로 한 선수들의 그 가드가 보통 좀 세로 방향 공격이 취약하다, 아래에서 올라오는 공격이 좀 취약하다라는 그런 이야기가 있습니다. 그래서 트래비스 브라운이 알리스타 오브레임과의 경기에서 아래쪽에서 올라오는 그 프론트 킥을 활용해서 상대편을 무너뜨린 그런 그림들이 있었는데, 지금 사피딘 역시 그 벌어진 가드를 일단은 투, 뒷손으로 일단 시작을 해보고 그 이후에 이어지는 컨비네이션으로 이제 전반적으로 흔들어 놓겠다, 그런 말씀을 해주셨는데, 일단은 그 임현규 선수가 지금 준비한 것, 그 임현규 선수가 풀어내야 될 그림들을 지금까지와는 굉장히 다른 걸 말씀해 주셨거든요.
그렇습니다.
지금은 임현규 선수 하면 아무래도 타격, knee kick 이런 그림들이 많았는데 지금은 완전 좀 다른 그림들이네요. 네.
왜냐면은 너무 이 기본기가 좋기 때문에 그 전에 선수와 그 같이 타격전을 벌였을 때 빈틈을 찾기가 굉장히 힘듭니다.
음.
그리고 치고 들어갈 때 또 백 스텝도 굉장히 좋습니다.
네.
그렇기 때문에 잘 도망가고 잘 움직임이 좋기 때문에 카운터를 때리기가 쉽지가 않다는 거죠. 그렇기 때문에 이번에는 임현규 선수가 완벽하게 그 맞춤 타격을 준비해서 들어가야 된다고 생각합니다.
네. 음.
그리고 이 타격전 이후에 그 자세, 왼자세로 서로 잡았을 때는 임현규가 또 중요한 그 기습 태클이 하나 있습니다.
음.
아웃사이드 태클 들어가는 게 굉장히 좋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정면 태클은 사핀 선수가 이 킥에 대한 그 좋은 만큼 이 스위치 능력도 굉장히 좋더라고요.
음.
그래서 정면 태클은 좀 힘들 것 같고, 기습적으로 상대 앞손 잽 나올 때 아웃사이드 태클 들어가지고 상대를 다운시킨다고 했을 때는 의외로 그라운드에서 좋은 경기력을 보일 것 같고, 또 pounding으로 또 이 사핀 선수를 갖다가 잡는 어떤 행운을 또 누릴 수 있다고 저는 생각을 합니다.
그렇죠. 워낙 또 임현규 선수가 몇몇의 경기에서 그라운드 상황 그 pounding이 정말 시원하게 꽂는 장면들을 많이 보여줬기 때문에 이번에는 타렉 사피딘을 상대로 해서 또 그런 장면도 한번 보여줬으면 좋겠습니다. 자, 지금까지 유에프씨 in 싱가폴 대회 출전하는 세 명의 한국 선수까지 다 짚어드렸습니다. 임현규 선수, 강경호 선수, 방태현 선수 모두 싱가포르에서 멋진 승리 보여주시기를 기대하면서 저희는 여기서 인사드리겠습니다. 함께해 주신 여러분 고맙습니다.